이모!
은총아, 괜찮아? 어디 다친 데 없어?
이은총 어린이 위탁모세요?
네.
누가 애한테 빈병 주우라고 시킨 겁니까? 엄마. 엄마가 왜 여기 있어요?
경찰 전화 받고 온 거요.
안녕하세요.
친구야, 엄마가 아동학대범이란다.
예?
오늘이 재활용 날이잖여. 빈병들이 많이 나왔길래 그거 모아서 은총이 껌 사주려고 했지. 병은 내가 주었는데 뭔 놈의 학대요. 자학이요?
맞아요. 할머니는 보라고만 했는데.
형사님, 다 오해예요. 저희랑 잘 아시는 분인데 아동학대라뇨. 아저씨. 수사님, 연락받고 오셨어요?
저희 입장에서는 아이의 안전이 최우선이고 위탁아동이라 아이가 안전하게 돌봄을 잘 받고 있는지 확인 절차가 필요해서요.
네.
은총아, 아줌마랑 얘기 좀 하고 올까?
친구야, 엄마 억울이야. 엄마가 이 나이에 할 짓이 없어서 아동을 학대해.
엄마, 괜찮을 거예요. 다 오해잖아요.
죄송합니다. 너무 걱정 마세요.
누나! 누나! 누가 우리 은총이 학대했어? 학대범 나와! 아, 어딨어? 아, 잠깐만. 아, 왜? 아, 누군지 알아. 아, 왜 그래? 아, 그놈 쌍판태기를 봐야 내가 참교육을 시키지.
입 다물어. 은총이 데려갔으면 같이 있었어야지. 사장님 댁에 혼자 두고 가면 어떡해.
아니, 나는 구준이 택배 갖다 달래서 사장님 어머님도 갔다 오라 그러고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아, 이게 뭔 민폐냐고.
그래도 간 김에 원피스 갖고 왔어. 잘했지?
아니, 사장님 댁엔 어떻게 간 거야?
아, 아니, 그 은총이 데리고 집에 가는데 갑자기 내 발 앞에 오리백숙 냄비가 딱 멈추잖아.
어? 아, 뭔 소리야. 똑바로 말 안 해.
아, 진짜야. 아니, 사장님 어머님이 오리백숙 냄비 들고 가다가 놓쳐서 그 냄비가 냄비째 막 떼굴떼굴떼굴떼굴.
오리백숙 냄비요?